역세권 개발 호재, 수도권 및 지방에서 주목해야 할 투자 지역. 역세권 개발이란 지하철이나 케이티엑스, 지티엑스 등 대중교통망이 확충되면서 주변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지티엑스 노선이 개통 예정인 수도권 지역은 출퇴근 시간이 단축되면서 실거주 수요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티엑스 에이, 비씨 노선이 지나는 지역은 신축 아파트뿐만 아니라 상업시설과 업무지구도 함께 개발되어 부동산 가치 상승이 기대됩니다. 지방에서도 케이티엑스나 도시철도 연장이 계획된 곳은 주목해야 합니다. 대표적으로 부산 울산 경남 광역철도, 대전 충청권 광역철도 등의 개발이 진행 중이며 인프라 확충과 함께 투자 기회가 커질 수 있습니다. 역세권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사업 진행 속도와 교통망 확장 계획을 면밀히 살펴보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부동산 투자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